고어드 스커트를 해볼 텐데요. 직각자를 이용하는 법을 사용하여서 고어드 스커트를 제도할 겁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스커트 쪽이 1, 2, 3, 4, 5, 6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뒷판에서도 마찬가지 6, 6개입니다. 그러면 힙 사이즈가 12분의 힙이 됩니다. 12분의 힙이 되고 같은 의미는 6분의 H 동그라미가 됩니다. 자, 이 패턴을 제도를 할 때 이 타이트 스커트를 다 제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쪽 한쪽만 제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업을 할 것입니다. 자, 전 시간에 직각자 수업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다 직각으로 먼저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스커트 길이가 필요합니다. 스커트 길이를 자, 허리 사이즈 68과 여기에 2로 나눈 34 웨이스트 동그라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힙 사이즈 92, 46이 될 거고요. H 동그라미. 그 다음에 스커트 길이가 필요하고 스커트 길이는 50cm로 하고요. 그 다음에 힙 길이는 18cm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기본선을 그리신 다음에 힙 길이와 스커트 길이를 이용하셔서 직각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쪼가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2분의 H, 같은 말로 6분의 H 동그라미입니다. 자, 그 자를 볼 땐 이 직각자를 이용해서 본다고 그랬죠. 직각자의 6분모를 찾아서 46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6분모 근처에 40과 42, 44, 46에 체크를 하셔서 선을 그으시고 다시 위쪽도 마찬가지 힙 사이즈를 체크하신 다음에 직각으로 그리시면 직사각형이 됩니다. 자, 이 부위에서 여기에서 허리 사이즈 2분의 6분의 허리 사이즈 6분의 웨이스트 동그라미 또는 12분의 웨이스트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끝점에서 6분의 웨이스트 동그라미를 체크하시고 난 후에 이 길이를 남은 양을 체크를 하셔서요. 여기에 남은 양이 2cm가 된다면 여기를 반을 나누어서 반은 이쪽에 그대로 쓰시고 반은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점과 여기 나머지 점의 시작점이 6분의 웨이스트가 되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맞으시면 곡자를 이용해서 옆선의 힙 길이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직각을 대기도 하게끔 0.2mm에서 0.3mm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곡자로 이렇게 곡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12장을 천을 재단을 해서 입게 되시면 타이트 고어드 스커트가 됩니다. 그럴 땐 트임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트임이 필요 없는 밑단 둘레가 커진 플레어를 만드실 경우는 여기 밑에 부분에 2에서 3cm 정도, 2cm에서 3cm 정도 사이에서 주름을 주시면 됩니다. 플레어를 주시게 되면 이 3cm가 되는 지점과 이 곡선의 옆선을 자연스럽게 그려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직각이 되도록 처음에 그렸던 이 직각은 직각인데 여기 부분은 직각이 되지 않습니다. 직각이 되어야 스커트 밑단이 수평이 됩니다. 스커트 밑단이 직각이 되도록 직각을 그려주시고요.
그러면 밑단은 플레어적인 느낌이 나고 허리 부분은 타이트하게 만들어지는 12장 고어드 스커트가 되겠습니다. 자, 밑단에 플레어가 되는 부분들을 빼버리시면 타이트 고어드 스커트가 된다고 그랬죠. 그거를 이용해서 주름 스커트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타이트 고어드 스커트를 이용한다면, 자, 원단의 곡선을 제도를 할 때 원단이 골로 재단을 하게 되면 이 중심 부분에 식서 부분에 주름량을 주시고, 자, 패턴을 제도한 이 수평을 먼저 그리신 다음에 첫 번째 패턴을 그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주름량을 주시고 다시 두 번 이 패턴을 다시 그림을 그리시게 됩니다. 다시 주름을 또 주시고 패턴을 다시 그리시면 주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주름 스커트가 됩니다. 이것은 다시 옷을 봉제하는 방법에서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